누군가가 피프티피프티라는 상표를 출원한 거예요. 멤버들이 각각 이렇게 아는 사람들에게 부탁해서 네 명으로 하여금 공동 출원을 하게 한 게 아닌가. 여러분, 최근 피프티피프티라는 아이돌 그룹이 상당히 이슈가 됐어요. 오늘은 이 그룹의 상표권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. 분쟁 중에 소속사에서는 이 그룹을 빼내기 위한 외압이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고, 그리고 멤버들은 전속계약 해지를 요구했는데, 양측의 누구 말이 맞는지는 오늘 얘기할 쟁점이 아니니까 전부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피프티피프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. 이름이 좀 긴 것 같으니 이제부터는 그냥 피프티라고 할게요. 저는 상표 출원을 많이 하는데 문득 피프티에 대한 상표 등록이 되어 있는지가 좀 궁금해서 키프리스에서 검색을 하다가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. 뭐냐 하면 누군가가 피프티피프티라는 상표를 출원한 거예요. 아직 등록받은 건 아니고 신청만 한 단계입니다. 여러분, 아이돌 그룹의 이름은 상표일까요? 피프티피프티는 상표일까요? 법리적으로만 얘기할 테니 팬심으로서의 그런 감정은 잠시 접어두시고 들어주세요. 여러분, 상표란 뭘까요? 상표라는 거는 상표와 서비스에 붙여서 내 거랑 네 거랑 구별하도록 하는 표시예요. 상품은 아무래도 동산을 지칭하게 되는데 사람은 동산이 아니잖아요. 아이돌 그룹의 명칭 자체는 아직까진 상표는 아닌 거예요. 그러면 아이돌 그룹의 명칭을 상표로 사용할 수는 있을까요? 왜 사용을 못하겠어요? 아이돌 멤버 자체는 상품이 아니지만 아이돌 이름을 붙여서 상품들은 많이 팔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아이돌 이름이나 이런 거 붙인 의류, 소품, 필기구, 아이티기기, 굿즈들이 전부 다 상품인 거예요. 그러니까 상표명은 아이돌 그룹 이름으로 하고 지정 상품은 온갖 굿즈로 한 다음에 상표 출원을 해서 상표권을 취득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아이돌 그룹의 이름을 이 지정 상품에 사용할 수 있게 되는 독점권을 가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아이돌 그룹의 이름에 대해서는 보통 소속사가 다양한 상품이나 서비스업을 실행하기 위해서 직접 상표권을 취득하는 편이에요. 근데 되게 예외적으로 예전에 크레용팝이라는 그룹의 경우에 그 멤버들이 상표권을 공유한 적이 있었다고 하네요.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었죠. 자, 이제 피프티 얘기로 좀 돌아와 볼게요. 키프리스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어떤 네 명이 모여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구일에 피프티피프티라는 한글 상표를 여러 개 출원했어요. 그 날은 피프티가 회사 측에다가 전속계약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가처분을 신청한 날이에요. 가처분을 십구일에 신청했으니까 준비는 그 이전부터 했었겠네요. 그러면 상표 출원도 유월 십구일에 했으니까 준비는 그 전부터 했었겠네요. 출원일을 보니까 우승현, 박선영, 정우식, 홍덕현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 처음에는 아, 멤버 네 명 본인들인가 했는데 남성 이름 같은 것이 섞여 있어서 피프티 멤버들 본인은 아닌 것 같았어요. 심지어 제가 여기서 또 하나 의아했던 건 네 명의 주소지가 각각 지리적으로 엄청 떨어져 있었다는 거예요. 한 명은 전남 여수, 또 하나는 뭐 경기도 김포, 또 하나는 부산 수영구, 또 하나는 대전 유성구인 거예요. 제가 상표 출원 업무를 하다 보면 여러 명이 공동으로 상표를 출원하는 경우는 아주 흔한 일인데, 지리적으로 엄청 멀리 떨어진 네 명이 공동 출원하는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못 봤어요.
다른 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요. 그래서 제가 나무위키에서 확인을 해보니 피프티 멤버 네 명 중 세 명의 고향이 전남 여수, 부산, 대전이었어요. 그러니까 출원인 네 명 중 세 명의 주소와 신기하게 지금 겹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추측에는 멤버들이 각각 이렇게 아는 사람들에게 부탁해서 네 명으로 하여금 공동 출원을 하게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했습니다. 상표권이요. 등록받은 다음에 넘겨받아버리면 되거든요. 아니면 뭐 상표 출원 중에 받아도 되고요. 근데 멤버 본인들이 아닌 네 명이 피프티피프티라는 상표를 출원했으면 이게 등록받을 수 있을까요? 제가 얘기했잖아요. 아이돌 그룹의 이름 자체는 출원하기 전까지는 상표가 아니에요. 그리고 등록받으면 상표권으로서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별일 없으면은 등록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상표법엔 이런 게 있어요. 엄청나게 유명한 타인의 명칭을 포함하는 상표는 이 타인의 승낙을, 허락을 받지 않는 이상 등록을 받을 수가 없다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피프티 피프티가 엄청나게 저명하다면 상표 출원인 네 명이 이 피프티 멤버들의 승낙을 받아야 등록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참고로 이천십삼 년에 대법원은 투애니원에 대해서 저명하다고 판단을 한 적이 있었어요. 법원이 만약 피프티를 투애니원 정도라고 인정을 한다면 저명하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. 결론은 피프티가 만약에 저명하다면 이 출원인들은 이 피프티의 승낙을 받아야지 상표를 등록받을 수 있을 것이고, 피프티가 저명하지 않다면 출원인 네 명은 피프티의 승낙을 받든 말든 다른 상표랑 문제가 없다면 그러면 등록받을 수 있겠네요. 상표법엔 또 하나 재밌는 게 있어요. 상표는 상표 사용자, 상표를 사용하려는 자가 등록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이 얘기는 뭐예요? 이 출원인 네 명이 지금 상표를 사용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상표를 사용할 의사가 없다면 등록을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. 이 네 명이. 근데 이 상표를 사용할 의사가 있는지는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? 속의 생각인데 증명하기가 정말 어려워요. 이러한 난관을 다 거치고 이 출원인 네 명이 상표 등록을 받아서 이거를 만약에 피프티 멤버들에게 양도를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피프티 상표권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소속사는 피프티라는 상표를 사용할 수 없게 되겠죠. 소속사 대표님이 이 그룹에 팔십억을 투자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. 상표 등록은 보통 한 건에 문제 없으면 백만 원도 안 들어요. 한 소속사 연예인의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실 때 이 권리 보호에도 조금 더 신경을 쓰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살짝 남는 부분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아이돌 그룹의 이름을 상표로 등록받을 수 있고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얘기를 드렸어요. 그러니까 분쟁이 발생하기 전에 교통정리를 미리 잘 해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제가 늘 강조하는 미리미리 그리고 전문가의 조언의 중요성이 바로 이건 거예요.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늘 준비하고 대비하셨으면 좋겠어요. 본인들의 권리는 누가 챙겨주지 않아요. 본인들이 직접 챙기셔야 합니다. 아무쪼록 이번 사건에서 소속사와 소속 연예인 간의 분쟁이 잘 해결되시길 바라며 다음엔 더욱 다양하고 재밌는 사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